세계적인 연설 및 스피치 컨설턴트 데일카네기는 성공대화론에서 단편적이고 지엽적인 대화 원칙을 넘어 성공하는 말하기에 근본적이고 구체적인 해법을 제시합니다. 말하기의 두려움을 몰아내는 법부터 소재 찾는 법, 또 연설의 구성, 연단에서 해야 할 일, 하지 말아야 할 일, 청중을 행동하게 만드는 법, 시작과 마무리 짓는 법까지 말하기의 거의 모든 것을 아울러서 필승의 말하기 공식을 내놓습니다. 한 세기가 지난 지금 펼쳐봐도 당장 써먹을 수 있을 정도로 유용하고 유익한 내용으로 가득하며 어떤 분야에서든지 응용해서 적용 가능합니다. 직업이나 업무의 특성, 경력을 가리지 않고 많은 이들에게 절대 불변의 커뮤니케이션 바이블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의 명문장을 다시 한번 살펴보려 합니다. 그 문장 속에서 여러분들은 오늘의 지혜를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김홍국TV 시사도밍고 김홍국 교수의 스피치 횡단열차 힘차게 출발합니다. 김홍국TV 시사도밍고는 우리 사회의 주요 현안을 분석하고 해법을 제시하는 유튜브면서 동시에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좋은 생각을 나누는 기분 좋은 소통의 공간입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참여, 좋아요, 댓글 공유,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은 유튜브는 여러분께서 도와주셔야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자, 데일 카네기의 성공대화론 살펴보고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을 단박에 사로잡고 원하는 대로 이끄는 품격 있는 말하기의 공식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정말로 말이 중요한 시대입니다. 구인구직 플랫폼 사람인이 2020년 직장인 1441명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그 결과 응답자의 95.6%가 대화 기술은 업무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고 답했습니다. 대화 기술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95%면 모든 사람이 얘기한 거랑 똑같습니다. 또 온라인 강의 플랫폼 탈잉의 2022년 조사에 따르면 코로나 이전 대면 일상으로 복귀를 준비하는 이용자들이 말하기 클래스에 몰려들어 해당 강좌의 수강생 수가 전년 대비 58%나 증가했습니다. 엄청난 증가세죠. 서점가는 물론이고 유튜브 등의 매체에서도 말 잘하는 법, 그런 콘텐츠가 하루가 멀다고 쏟아집니다. 우리 시사도밍고에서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가장 유익하죠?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하기는 비단 직장에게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크리에이터, 종교인, 기업가, 언론인, 정치인, 정말 모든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아 행동을 이끌어내려는 많은 사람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능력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 것이 말하기, 스피치, 토론 능력입니다. 그래서 데일 카네기의 말은 울림이 큽니다. 성공적인 대화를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이를 성취해내는 지혜, 경험, 분석과 해법을 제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의 말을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카네기의 이 발언을 통해서 더 많은 성공의 해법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날의 청중은 열대 명이 참석한 비즈니스 회의든 1000명이 모인 천막 아니든 또는 화자가 수다를 떠는 것처럼 한 사람 한 사람과 직접 대화하듯 이야기하는 것을 선호한다. 연설도 마찬가지 방식으로 해야 한다. 하지만 사적인 대화와 똑같은 에너지로 해서는 안 된다. 그랬다가는 청중에게 철저히 외면당할 것이다. 자연스럽게 보이기 위해서는 한 사람에게 말할 때보다 40명에게 말할 때 더 많은 에너지를 사용해야 한다. 그렇습니다. 쉽게 대화하는 것이 아니죠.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의 동작과 반응을 보면서 에너지와 머리를 써야 되죠. 당신과 청중이 같이 공감하는 것으로 시작하고 그런 다음 모두가 해법을 듣기 원하는 적절한 질문을 제기하는 편이 더 낫지 않을까? 그러고 나서 청중을 당신이 제시할 해답으로 끌고 가는 것이다. 해법을 말할 때는 사실을 명확하게 제시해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당신의 결론을 자기 것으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도록 해야 한다. 사람들은 스스로 발견했다고 믿는 사실에 더 집착하는 경향이 있다. 즉 최고 수준의 연설은 마치 단순한 설명에 불과하게 들리기도 한다. 연설을 할 때 사람들에게 마음속에 울림이 있어야 되지 설명하고 지나치게 꼬치꼬치 얘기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한 편의 명연설은 한 편의 시가 되고 한 편의 음악이 됩니다. 나폴레옹은 반복이야말로 수사법에 있어서 유일하게 중요한 원리라고 선언한 적이 있다. 그는 자신에게 명확한 아이디어라고 해서 다른 사람에게도 쉽게 이해되는 건 아님을 알고 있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이해하려면 그 아이디어에 대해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 요컨대 새로운 아이디어는 반복해서 말해야만 한다. 하지만 같은 표현이어서는 안 된다. 사람들은 같은 말을 똑같이 반복하면 싫어한다. 그럴만도 하다. 하지만 같은 아이디어를 다양한 표현을 사용해 이야기한다면 사람들은 그것을 되풀이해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글 쓸 때, 말할 때 똑같은 표현을 반복하는 것이 가장 좋지 않은 방법입니다. 지루함, 싫증을 느끼게 합니다. 새로운 표현, 다른 단어, 풀어서 말하기 등으로 해결해야 됩니다. 가능하다면 노력에 관한 이야기가 좋다. 싸워서 승리한 이야기라면 더 좋다. 우리는 싸움에 엄청나게 관심이 많다. 세상이 사랑하는 것은 분쟁이다. 세상은 두 남성이 한 여성을 두고 싸우는 이야기를 보고 싶어한다. 소설이나 잡지 기사 혹은 영화나 드라마를 보더라도 그렇지 않은가? 모든 장애물은 뛰어넘어 위대한 영웅이 여주인공을 두 팔로 안는 순간 관객은 벌써 모자와 코트를 주섬주섬 집어든다. 그러고는 5분만 지나도 청소부들만 남아서 빗자루 손잡이 이야기를 하며 잡담을 한다. 그렇죠? 이야기는 정말 격정적이고 또 본론으로 들어가서 바로 그 이야기들, 사람들이 알고 싶어 하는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거죠.
우리 삶의 나침반이자 지침으로 카네기의 말을 기억하면 우리 삶은 더욱 풍성해질 것입니다. 모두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우리 말하기 방법들을 세련되게 또 알차고 더 의미 있게 다듬어 간다면 여러분들은 최고의 연사가 될 것이고 어떤 면접장 또는 어떤 발표에서도 가장 주목받고 사랑받는 그런 연사가 될 것입니다. 시사도민고 김홍 교수의 스피치 횡단열차 카네기 성공대화론과 대화법에 대한 이야기 차원을 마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